한 번쯤 이런 경험 있으셨을 겁니다. 아무 말 없이 손을 잡았는데 그녀가 피하지 않았던 순간. 어깨가 스쳤는데 오히려 미소를 보이던 그 눈빛. 말은 없었지만 몸으로 모든 걸 이야기하는 여자의 행동에 당황한 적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중장년 이성관계 상담을 20년 넘게 이어온 김지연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그녀가 말보다 몸으로 먼저 보내는 신호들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입술을 피했는지 어깨를 허락했는지 손끝 하나에 담긴 그녀의 감정까지 남성분들이 쉽게 놓치는 신호들을 짚어드릴게요. 이번 영상을 통해 그녀의 진짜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하고 관계에서 한 발 더 다가가는 계기가 되셨으면 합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4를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1. 입술 허락. 이미 전부 열었다. 입술은 마지막이야. 여자가 입술까지 허락하면 그건 이미 모든 문이 열린 거야. 중년 남성들이 가장 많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손을 잡았다고 살짝 안았다고 그게 전부라고 생각하는 거죠. 하지만 진짜 허락은 여자의 입술에서 시작됩니다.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입술을 내주는 순간이 아니라 그 입술에 반응하지 않는 순간입니다. 서울에 사는 53세 박모 씨는 최근 소개팅으로 만난 여성과 몇 번 데이트를 했습니다. 웃음도 자주 터지고 대화도 자연스러웠죠. 그런데 어느 날 영화관에서 그의 손이 그녀의 손을 천천히 감싸쥐었을 때 그녀는 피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박 씨는 이제 다 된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후에 입을 맞추려 하자 그녀는 고개를 돌리며 아직은 이르다고 말했죠. 이 말에 실망하신 적 있으신가요? 혹은 그 말을 믿으셨나요? 사실 여성은 말보다 훨씬 먼저 마음을 행동으로 표현합니다. 손을 허락했다면 이미 첫 관문은 통과한 셈입니다. 그런데도 입술에서 멈췄다면 그건 마지막 확인일 수 있습니다. 그녀가 당신에게 느끼는 감정이 진짜인지, 당신이 그녀를 천천히 대해줄 사람인지 그 마지막 확인 말이죠. 여자의 입술은 단순한 신체 접촉의 대상이 아닙니다. 감정이 담긴 신호이고 깊은 신뢰의 표현입니다. 특히 40대 이후 여성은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 신체적 스킨십에 매우 신중해집니다. 그래서 입술을 허락한다는 건 단순한 호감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다시 말해 여자가 입술을 허락한다는 건 이제 내 마음도 받아줘라는 뜻일 수 있습니다. 그 한 번의 입맞춤에 그녀는 수많은 생각과 감정을 쌓아온 것입니다. 손을 잡고 등을 감싸고 서로의 온기를 나누는 그 긴 여정을 거친 끝에 비로소 입술을 내민다는 건 이미 감정적으로 완전히 열렸다는 뜻이죠. 그녀의 입술을 허락받았다는 건 단순한 스킨십 이상의 의미입니다. 그녀가 마음의 문을 열었다는 강력한 메시지이며 그 순간을 대하는 태도에 따라 관계의 깊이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무작정 들이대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눈빛과 호흡을 읽고 천천히 다가가는 것. 그것이 진짜 중년 남성의 매력 아닐까요?
2. 목선귀의 숨결. 선 넘은 신호. 여자의 목선과 귀는 가장 민감하면서도 은밀한 감정의 센서입니다. 이곳에 당신의 숨결이 닿았고 그녀가 피하지 않았다면 이미 선을 넘었다는 뜻입니다. 단순한 호감이 아니라 신체적 긴장과 설렘이 섞인 복잡한 감정이 그 안에 녹아있죠. 62세 이모 씨는 최근 마음에 두고 있는 여성과 술 한 잔 기울이며 조금 가까워졌습니다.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그녀가 살짝 몸을 기댔고 술기운에 장난스럽게 그녀의 귀 가까이에서 오늘 정말 예쁘다고 속삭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녀는 몸을 떼지 않고 오히려 수줍게 웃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좋아한다는 신호일까요? 아닙니다. 귀와 목선은 여성이 스스로 가장 조심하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 아무에게나 쉽게 내어주지 않죠. 그런데 그 민감한 부분에 당신의 숨결을 느끼고도 물러서지 않았다면 이미 감정적으로도 신체적으로도 경계선을 허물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4060대 여성은 본능적으로 압니다. 누가 진심이고 누가 그저 육체적 관심뿐인지를요. 그래서 목선과 귀의 숨결이 닿는 순간은 일종의 시험대입니다. 그녀는 당신의 숨결과 눈빛, 그 분위기를 통해 당신의 의도를 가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도 그녀가 피하지 않았다면 더 깊은 관계로의 초대장일 수 있습니다. 중년 남성들이여, 이 순간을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그녀의 귀에 다가간다는 건 감정의 거리를 넘는 행동입니다. 단순한 말보다 그 숨결에 담긴 온기가 더 큰 의미를 전할 수 있죠. 그래서 여자의 귀와 목선은 은밀한 허락의 문이라 불립니다. 그 문을 열었다는 건 그녀가 당신을 이미 받아들일 준비가 됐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자극적이기만 한 접근은 오히려 역효과를 부릅니다. 숨결이 닿는 거리에서는 말보다 숨소리 하나, 눈빛 하나가 더 큰 메시지가 됩니다. 그녀의 반응을 예민하게 느끼고 천천히 다가가세요. 그 순간이 어쩌면 둘 사이를 결정짓는 가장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3. 조용히 등을 기댄 그녀의 속뜻. 등을 기대는 행동, 단순해 보이지만 여자의 감정이 가장 깊이 담긴 신호입니다. 말없이 조용히 등을 기댔다면 그건 이 사람 곁에 있고 싶다는 마음의 표현이죠. 특히 아무 말 없이 눈치도 보지 않고 기대는 순간이라면 그 안엔 그녀의 신뢰와 설렘이 함께 들어 있습니다. 55세 장 씨는 직장 동료였던 여성과 몇 달 동안 자연스럽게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한강공원 벤치에 나란히 앉아 이야기하던 중 그녀가 조용히 그의 어깨에 등을 기대왔습니다. 장 씨는 깜짝 놀라 몸을 움찔했지만 그녀는 오히려 살짝 더 몸을 붙였다고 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장면 어떻게 해석하시겠습니까? 여자가 등을 기댄다는 건 단순히 편하다는 의미 그 이상입니다. 그 순간 그녀는 당신에게 기대고 싶은 마음, 당신이 자신을 받아줄 수 있다는 믿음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40대 이후의 여성은 쉽게 감정을 보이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감정을 눌러왔고 상처도 많기에 감정 표현에 더 신중하죠. 그런데 그런 여성이 당신에게 등을 맡긴다는 건 말로 다 하지 못한 속마음을 보여주는 행동입니다. 등은 얼굴과 달리 상대의 시선을 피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더 솔직한 감정이 표현되기도 합니다. 그녀는 말없이 등을 기댐으로써 당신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옆에 있어서 좋아. 나 이대로 잠시 기대고 있어도 될까? 이럴 땐 굳이 말하지 마세요. 그녀의 머리를 살짝 받쳐주는 손길 하나, 조용히 어깨를 내주는 따뜻함 하나면 충분합니다. 몸은 말보다 더 진실합니다. 그녀가 등을 기대왔다는 건 감정적으로도 당신에게 안기고 싶다는 표현이니까요. 중년의 사랑은 복잡하거나 화려할 필요 없습니다. 조용한 기대, 말 없는 체온, 그 작은 접촉 속에 오히려 진심이 가득하니까요. 그녀가 등을 맡긴 그 순간 이미 마음의 문은 절반 이상 열려 있는 겁니다. 4. 손끝 닿고도 피하지 않았다면. 우연히 손끝이 닿았을 때 그녀가 피하지 않았다면 그건 분명한 신호입니다. 손은 가장 빠르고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감각기관입니다. 누군가의 손길이 불편하거나 부담스럽다면 본능적으로 피하게 되어 있죠. 그런데도 그녀가 그대로 두었다면 그 안에는 이미 감정의 허락이 들어있는 겁니다. 경기도에 사는 49세 이 씨는 소개팅으로 알게 된 여성과 몇 번 데이트를 했습니다. 함께 카페에 앉아 얘기를 나누다 손을 내밀며 이건 무슨 반지예요? 라며 그녀의 손등을 살짝 만졌는데요. 놀랍게도 그녀는 손을 빼지 않고 오히려 예쁘죠? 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 이 씨는 느낌이 왔다고 합니다. 아, 이제 이 여자는 나를 받아들이기 시작했구나. 이런 경험 여러분도 있으신가요? 손끝은 감정의 경계선입니다. 가장 먼저 닿지만 가장 먼저 경계하는 부위이기도 하죠. 그래서 여성은 손끝을 통해 상대를 판단합니다. 손이 닿았을 때 불편하면 피하고 설레면 그대로 둡니다. 단순한 접촉 같지만 그 반응은 굉장히 정교한 감정의 흐름을 담고 있습니다. 4060대 여성은 말보다 촉감에 더 민감합니다. 젊은 시절엔 말에 혹했을지 몰라도 이제는 손끝에 담긴 진심과 온기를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녀가 당신의 손길을 허용했다는 건 이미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중요한 건 그 순간 이후의 태도입니다. 갑작스런 손잡기나 욕심내는 스킨십은 오히려 분위기를 망칠 수 있습니다. 그녀가 허락한 건 그 순간의 감정이지 전부를 준 것이 아닙니다. 손끝이 닿은 그 찰나에 당신이 천천히 감정을 읽고 조심스럽게 다가가는 여유를 보인다면 그녀의 마음은 훨씬 더 깊이 열릴 수 있습니다. 손끝 하나에도 여자의 감정은 숨겨져 있습니다. 피하지 않았다는 건 이미 그녀가 당신의 존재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다는 뜻이죠. 그러니 그 작은 접촉의 순간을 결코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그녀의 마음은 손끝에서부터 열리기 시작하니까요. 5. 어깨 닿자 웃는 그녀 왜일까?
우연히 어깨가 닿았는데 그녀가 살짝 웃었다면요? 그건 결코 단순한 반응이 아닙니다. 몸이 닿는 순간 여자는 본능적으로 판단합니다. 이 접촉이 편안한지 불쾌한지. 그런데 웃음이 나왔다는 건 그녀가 당신과의 거리감에 설렘을 느끼고 있다는 뜻입니다. 부산에 사는 58세 김모 씨는 동호회에서 알게 된 여성과 함께 야외 활동을 하다 좁은 벤치에 나란히 앉게 되었습니다. 움직이다 보니 자연스럽게 어깨가 닿았는데 그녀가 몸을 피하기는커녕 고개를 돌려 웃으며 가깝네요 라고 말했답니다. 그 말 한마디가 김 씨의 가슴을 뛰게 만들었죠. 이런 미묘한 순간 다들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걸 그저 우연이라고 넘기면 안 됩니다. 여자의 몸은 진심에만 반응합니다. 어깨는 얼굴이나 손보다는 거리감이 있는 부위지만 동시에 가장 먼저 기대고 싶은 신체 부위이기도 하죠. 그래서 어깨가 닿았을 때의 반응은 단순한 스킨십이 아니라 감정의 문을 열었는지 확인하는 장면입니다. 특히 4060대 여성은 이런 미묘한 접촉에 훨씬 예민합니다. 오랜 세월 누군가의 체온 없이 지내온 경우도 많고 누군가와 나란히 걷는 따뜻함조차 낯설어진 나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여성이 어깨가 닿는 걸 허락하고 오히려 웃음을 보였다면 그건 당신이 불편하지 않다는 강한 메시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녀가 웃었다는 사실입니다. 단순한 미소가 아니라 마음의 긴장이 풀렸다는 신호. 어깨가 닿았을 때 웃는다는 건 그만큼 상대에게 마음이 열려있고 두근거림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녀는 말로는 표현하지 않아도 몸으로 충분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 순간 당신이 너무 들이대면 그녀는 다시 선을 그을지도 모릅니다. 오히려 아무렇지 않게 받아들이고 함께 웃어주는 여유. 그게 바로 중년 남성의 매력입니다. 그녀의 웃음 속에는 이미 허락된 감정이 숨어 있으니까요. 6. 허리를 맡겼다. 보호받고 싶다. 여자가 당신에게 허리를 맡겼다는 건 단순한 스킨십이 아닙니다. 그건 감정의 깊은 신뢰이자 보호받고 싶다는 무언의 메시지입니다. 허리는 여성의 가장 민감한 부위 중 하나입니다. 쉽게 허락되지 않죠. 그런데 그 허리를 당신에게 맡겼다면 그 순간 그녀는 이미 마음의 방어를 풀고 있는 겁니다. 대전에서 51세로 혼자 지내는 이모 씨는 친구 소개로 만난 여성과 여러 번 만남을 가졌습니다. 어느 날 걷다가 자연스럽게 그녀의 허리를 가볍게 감싸줬는데 그녀는 놀라지 않았고 오히려 몸을 살짝 기대왔습니다. 그때 이 씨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을 느꼈다고 합니다. 이 여자가 이제 나를 믿고 있구나라는 걸요. 여성은 허리 쪽 접촉에 특히 조심스럽습니다. 누군가가 허리를 만졌을 때 본능적으로 움찔하거나 몸을 틀게 마련이죠. 그만큼 허리는 경계선이자 심리적 거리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그녀가 그 허리를 내어주고 당신의 손길을 받아들였다는 건 그 안에 수많은 감정이 축적돼 있다는 뜻입니다. 4060대 여성은 대체로 감정 표현에 소극적입니다. 겉으로는 차분해 보여도 마음속에는 외로움과 기대가 함께 자리하고 있죠. 특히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던 여성일수록 누군가의 따뜻한 손길이 그리워집니다. 그래서 그녀가 허리를 맡겼다는 건 당신에게서 안정감을 느꼈다는 신호입니다. 보호받고 싶고 기대고 싶다는 감정이 허리라는 행동으로 표현된 거죠. 그녀는 말하지 않아도 알고 있을 겁니다. 당신의 손이 욕심인지 배려인지, 그 순간의 스킨십이 자극인지 위로인지. 그래서 허리를 허락했다는 건 단순히 몸을 맡긴 게 아니라 마음을 열었다는 뜻입니다. 이럴 땐 절대 서두르지 마세요. 그녀의 속도를 맞추며 진심으로 그녀를 존중해 주세요. 허리를 감싸 안는 그 짧은 순간 그녀는 다시 사랑을 믿어보고 싶은 마음을 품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손길 하나가 그녀의 마음에 오래 남을 수 있으니까요. 7. 무반응? 이미 받아들인 증거. 여자와의 스킨십에서 가장 헷갈리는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무반응일 때죠. 어떤 접촉을 했는데 그녀가 놀라지도 않고 피하지도 않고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면 많은 남성들은 그걸 싫지도 좋지도 않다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중년 여성에게 그 무반응은 오히려 강력한 허락의 표시일 수 있습니다. 서울에 사는 46세 최 씨는 최근 썸 타는 여성과 드라이브 중이었습니다. 조수석에 앉은 그녀의 손등에 가볍게 손을 얹었는데 그녀는 아무 말 없이 그대로 두었습니다. 깜짝 놀라거나 왜 이래요 하는 반응도 없었습니다. 최 씨는 혼자 고민했습니다. 이거 되는 건가? 여러분도 이런 상황 기억나시나요? 여자의 무반응은 결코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특히 4060대 여성은 감정 표현에 신중합니다. 좋아도 바로 티 내지 않고 싫어도 함부로 말하지 않죠. 그래서 그녀가 아무 말 없이 당신의 스킨십을 받아들였다면 이미 당신이 그녀의 감정 영역 안에 들어와 있다는 뜻입니다. 중요한 건 여자는 몸으로 거절합니다. 싫은 사람의 손길에는 눈에 띄게 반응하죠. 손을 뿌리치거나 몸을 피하거나 심지어 말없이 자리를 뜨기도 합니다. 반대로 아무런 움직임 없이 그대로 있는 건 그 손길이 불쾌하지 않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나아가 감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특히 중년 여성은 한 번의 접촉보다 접촉 이후의 태도를 더 중요하게 봅니다. 그 손길이 조심스러웠는지, 그녀의 반응을 살폈는지 그 섬세한 태도 속에서 당신의 진심을 판단합니다. 무반응은 관심 없음이 아니라 관찰 중일 수 있습니다.
혹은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충분히 괜찮다는 뜻일 수도 있죠. 그래서 그녀가 아무 말 없이 당신을 받아들였다면 그건 감정의 문이 이미 반쯤 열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 문을 밀고 들어가는 건 당신의 세심함과 배려입니다. 말보다 조용한 순간 그 침묵 속에 더 많은 감정이 숨어 있음을 잊지 마세요. 관계에서 여자의 몸은 말보다 먼저 진심을 드러냅니다. 손끝, 어깨, 허리, 그리고 입술까지 그녀가 내어준 신체 접촉에는 반드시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아무런 감정 없이 허락되는 스킨십은 없습니다. 특히 40대 이후 여성은 더 신중하고 더 조심스럽습니다. 그렇기에 그녀가 당신의 손길을 피하지 않았다면, 웃었다면, 몸을 맡겼다면 그건 이미 마음의 일부를 내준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신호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입니다. 무작정 들이대는 접근은 오히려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섬세하게 읽고 천천히 다가가며 진심을 담아주는 것이야말로 중년 남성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그녀는 말보다 몸으로 먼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더 조심스럽고 더 뜨겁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러분에게 작은 힌트가 되었길 바랍니다. 이제는 말이 아니라 그녀의 몸짓에 담긴 감정을 먼저 읽어보세요. 감정 없인 절대 허락되지 않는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4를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들려주세요.